쓰기 24회차 해보겠습니다. 먼저 돌 석자를 써주고 여기다가 마칠 졸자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마칠 졸자 이렇게 쓰면은 뭔가 돌이 부서져서 마침내 부서지다 해서 부술 쇠자가 됩니다. 부술 쇠자. 그리고 여기다가 계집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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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주고 이렇게 마무리 닫아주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서 이렇게 써주면은 이게 파리할 숫자가 되고, 파리할 숫자, 늙은이 숫자가 됩니다. 늙은이 숫자. 그래서 이렇게 써주면은 요게 형수 숫자가 됩니다. 형수는 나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이니까 형수 숫자 대체로. 그리고 여윌 숫자 써보겠습니다. 먼저 여기다 병질 엄자를 써주고 여기다가 파리할 숫자, 늙은이 숫자를 써주면은 여윌 숫자가 됩니다. 여위다, 뭔가 병이 들어서 늙은 거죠. 그래서 여윌 숫자, 여위는 거는 여의다는 잃는 거고, 잃다고, 여위다는 마르다, 마르다죠. 마르다, 살이 마르다, 이런 뜻이는 참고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냥할 숫자, 여기 개사슴록 변자, 뭔가 짐승을 사냥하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킬 숫자를 써주면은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짐승을 잡는 거니까 이게 사냥할 숫자가 됩니다. 그리고 골수 숫자 써보겠습니다. 다음 밑에 육다로 이게 뼈 골자 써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착받침을 써주면은 두 개의 글자처럼 보이는데 아무튼 이게 합쳐져야 되는 겁니다. 이게 좀 넓게 썼지만 이게 골수 숫자가 된다는 거. 골수 숫자, 뼈를 생각에 따라서 움직이게 한다. 이게 움직이는 거, 따르는 거, 따를 숫자니까 뼈를 생각에 따라서 움직이게 하는 부분이다. 그래서 골수 숫자, 그리고 지킬 숫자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써주고, 이렇게 써주고, 이렇게 써주면은 이게 수자리 숫자라고도 하고 수자리 숫자, 지킬 숫자라고도 합니다. 지킬 숫자. 뭔가 창과자가 들어갔으니까 창으로 사람이 지킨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하면은 모을 숫자 써보겠습니다. 풀을 모은다 생각하고, 그리고 여기다 귀신 귀자를 이렇게 써주면은 귀신이 띠풀을 하면서 모인다. 그래서 풀처럼 모인다 해서 모을 숫자가 됩니다. 모을 숫자. 이삭 숫자 써보겠습니다. 먼저 벼화자를 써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해주고 여기다가 마음심 밑 써주면은 요게 은혜 해자가 됩니다. 은혜 해자. 근데 이게 은혜 해자와 벼가 만나서 벼 중에서 은혜를 주는 부분이다. 그래서 이삭 숫자, 벼 이삭이 우리가 필요한 부분이니까 이삭 숫자가 됩니다. 그리고 세울 숫자 써보겠습니다. 세울 숫자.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쓴 다음에 이렇게까지 쓰면은 이게 구들 간자가 됩니다. 여기다가 설립자를 써주면은 이게 설립자가 있으니까 이거 세우는 거죠. 부수자로 이게 부수 뜻을 의미하는 거 세우는 거죠. 세울 숫자가 됩니다. 굳게 세운다 그러는 거고, 구들 간자와 설립자가 합쳐져서 소매 숫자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쓴 다음에 오드의 변자죠. 그리고 이게 말미암을 유자를 써주면은 소매 숫자가 됩니다. 소매 숫자. 그리고 우두머리 숫자 됩니다. 우두머리 숫자도 되는 거. 그러니까 이게 영수회담 이런 거 할 때 요게 소매 숫자, 우두머리 숫자가 들어간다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순수할 숫자 먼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붓을 숫자를 써주면은 이거 마칠 이게 마칠 졸자죠. 마칠 졸자를 써주면은 순수할 숫자가 되는 거. 뭐 정미로운 정미하다, 정할 숫자, 정하는 게 뭔가를 결정한다는 그 정한다는 게 아니고 정하다는 건 아주 깨끗한 거죠. 정할 숫자. 그러니까는 쌀 밑자에다가 쌀의 정미를 맞췄다. 그래서 쌀을 순수하게 만들었다. 그래서 순수할 숫자, 정할 숫자라고 합니다. 비단 숫자 써보겠습니다. 먼저 이게 실사자 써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뭔가 이게 손으로 딱 잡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이렇게 내려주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써주면은 비단 숫자가 됩니다. 비단 숫자, 수놓을 숫자, 비단을 놓는 거죠. 수놓을 숫자가 됩니다. 그리고 부끄러울 숫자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고, 이렇게 내려온 다음에 이렇게 써주면은 부끄러울 숫자가 됩니다. 그러니까는 뭔가 이게 위에가 양양자죠. 양과 그리고 이건 소축자고, 양과 소의 고기를 탐내고 훔치는 것은 부끄러운 마음이다. 그래서 부끄러울 숫자. 여기 양과 소가 나왔으니까 이런 걸 훔치는 것은 잘못된 거다. 부끄러운 거다. 이렇게 알아두고 원수 숫자 써보겠습니다. 이게 새 숫자가 두 개가 모여서 서로 막 새 두 마리가 말로서 다투는 거죠. 찍찍거리면서. 그래서 원수지간 같이 보여서 원수 숫자가 됩니다. 그리고 잔 돌릴 숫자 써보겠습니다. 이게 뭔가 술, 뭐 닭, 뭐 그런 뜻이죠. 그래서 요게 술 나타내고 이렇게 써주면은 이게 잔 돌릴 숫자가 됩니다. 잔 돌리는 거는 뭔가 빚을 갚는 것과 같다고 해서 갚을 숫자도 됩니다. 그리고 콩 숙자 써보겠습니다. 뭔가 풀과 관련된 거 콩 이렇게 써주고 이렇게 써준 다음에 밑에다가 아제비 숙자를 써주면은 여기 풀초 밑에 아제비 숙자를 써주면은 이게 콩숙이 됩니다. 콩숙자. 요게 콩숙도 됩니다. 그냥 혼자서 콩숙도 되고 아제비 숙자도 됩니다. 아저씨 숙자. 그리고 글방 숙자 써보겠습니다. 먼저 누구 숙, 무엇 숙자를 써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해서 그려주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써주면은 요게 누구, 누구 숙자, 무엇 숙자가 됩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흑토자를 써주면은 글방 숙자가 됩니다. 그래서 의문나는 것이 무엇인지, 혹시 누가 그랬는지, 무엇인지 물어보는 땅이다, 물어보는 것이다. 그러니까는 누구 숙자, 무엇 숙자를 썼으니까 무엇이 맞는지 연구하고 생각해보는 장소, 글방숙이다. 그래서 글방 숙자. 그리고 일찍 숫자 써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해서 집처럼 된 걸 그려주고 이렇게 해서 부서진 뼈 알자를 써주면은 일찍 뭐 죽음과 관련된 거죠. 일찍 숫자가 됩니다. 그래서 무릎 모든 일은 저녁에 일찍 미리 준비한다. 이게 저녁 석자가 되니까 저녁 석자죠. 죽음과 관련되는 거. 아무튼 저녁도 죽음과 관련되는 거고, 저녁 석자가 들어가서 모든 일은 저녁에 일찍 미리 저녁에, 내일 아침에 하는 게 아니고 저녁에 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 그래서 미리 숙자 일찍 일찍 수, 미리수 일찍수가 됩니다. 죽순 순자 써보겠습니다. 대나무를 먼저 위에다 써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써주면은 죽순 숙자가 됩니다. 죽순 숙자, 죽순 순이 됩니다. 그러니까 대나무가 열흘, 이게 열흘 순자죠. 열흘 순자인데 대나무가 열흘 만에 엄청 자라서 죽순이 된다. 그래서 죽순 순자 되겠습니다. 그리고 에다가 길들 순자 써보겠습니다. 말 마자를 써주고 이렇게 세 개 써주면은 길들 순자가 됩니다. 말이 잘 길드는 거죠. 말이 이게 시내죠. 시냇물. 말이 시냇물처럼 잘 흘러서 잘 말든, 말이 냇물처럼 잘 말을 듣는다. 그래서 길들 순자. 무릎 슬자 써보겠습니다. 신체 관련된 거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써주고, 이게 뭐야? 육다럴 변을 써줘야 되겠죠? 뭔가 몸과 관련된, 고기와 관련되는 거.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써주고, 이렇게 써주면은 이게 무릎이 됩니다. 무릎 슬자, 무릎 슬이 됩니다. 그러니까는 뭔가 몸 중에서 이게 옷칠한 것처럼 이게 옷을 나타냅니다. 옷, 그러니까 옷이 옮았다, 옷독이 옮았다 할 때 그 옷. 그래서 무릎 중에서 옷을 칠한 것처럼 뭔가 거무튀튀한 거, 그거를 무릎이라고 합니다. 무릎 슬자라고 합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